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레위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그 주제가 바로 거룩과 성결, 정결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레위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은 구별된 삶입니다. 하나님의 것인 것으로 다른 것을 대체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쫓아가면서 성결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그리고 그 규례들을 레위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레위기를 통해서 첫째 제사의 법칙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를 통해서 자신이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된다. 그리고 그 죄가를 치르는 희생양이 반드시 필요로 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죄를 대신할 수 있는 여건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어쩌면 제물을 드리는 것, 소나 양이나 염소나 곡식이나 비둘기를 드리는 이런 제물을 드리는 것을 통해서 어쩌면 그것조차도 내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는, 즉 우리에게 어쩌면 포기하는 것을 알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규례들을 조목조목 세세하게 매뉴얼을 만들어 놓아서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 놓는 것조차도 어쩌면 구별된 삶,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한 또 하나의 방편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레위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너희는 다른 것과 섞이지 말고, 너희는 다른 것과 혼용하지 말고, 너희는 구별된 내 백성을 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계속 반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러니 내 백성으로서의 책임과 내 백성으로서의 의무와 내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들을 쫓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어쩌면 가장 고귀하고 정결하고 순결한 삶이며 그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레위기 이십칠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은 정말로 안식하면서 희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순간에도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것은 다 내 것이다. 야, 소유의 문제에 있어서 네 거 내 거 주장하지 말아라. 특별히 네 거라고 생각하면 그게 아쉬워지고 네 거라고 생각하면 그게 왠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야, 첫 번째 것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 네 거 아니잖아. 네 몫 아니잖아. 하나님 거잖아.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땅도 마찬가지죠. 곡식이 나거나 과실수가 나면은 그 십분의 일은 하나님께 돌려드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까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드린다라고 하는 이 마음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햇빛도 내어주시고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게 해주시지 않으면은 아무 소출도 얻을 수 없는 거, 너 그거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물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노력하죠. 내가 거름도 주고 내가 비료도 주고 내가 할 수 있는 역량 안에서는 모든 것을 다 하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땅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햇빛과 비와 바람을 불어넣어 주지 않으면은 어떠한 곡식도 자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제물을 드리는 데 있어서 오늘 특별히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소나 양의 지나가는 것들 중에서 목자가 임의대로 고르는 것이 아니라 열 번째 되는 것, 이건 나한테 가, 가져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야, 네가 이걸 네 거라고 생각하고 좋은 것, 흠 있는 것, 흠 없는 것 고르지 말고 그냥 그 순서에 맞게 정해진 것을 드려라. 그래야 감사가 나오고 그래야 내가 손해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인간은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어디로부터 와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순간을 끊임없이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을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의 표현이 십의 일조라고 하는 것이죠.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십일조를 하지 말아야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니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면 십의 일조, 아니 십의 이조를 드리면 어떻습니까? 십의 삼조는요? 아니 십의 구조, 아니 십의 십조를 다 드린다고 해도 그 사람은 감사한 삶을 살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라는 고백이 없는 사람은 십의 일조를 드리는 것에도 인색하게 되고 아까워지게 되고 오히려 어쩌면은 좋은 것은 자기가 취하고 그 중에서 남는 것 가지고 내가 드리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드리는 십의 일조는 어쩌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그 소유의 개념부터 인정하기 시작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감사가 나고, 그래야 기쁨이 되고, 그들, 그래야 하나님 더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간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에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라고 하는 이 넉넉한 마음을 우리가 갖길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한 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이걸 기억하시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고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감사의 표가 십의 일조로, 십의 이조로, 십의 오조로, 십의 구조로, 십의 십조로 하나님 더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에 다시금 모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감사가 되고 그래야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더 드리지 못해 하나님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이런 마음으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